제가 하동에 온 지가 지금 십칠 년 됐거든요.
아, 예.
근데 정말 하동을 사랑하는데 텃새 때문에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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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애들도 여기 뭐 애기 아빠가 여기 유지고 또 그러시는데 참 서로가 이렇게 해가지고 살고 싶은데 정말 그 부분에서 텃새 때문에 참 너무 어렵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한때는 정말 아, 다른 지역으로 가서 살고 싶다는 <laughs> 생각도 해봤고, 근데 아, 제가 요즘에 다시 마음을 또 찾고, 아, 우리 선생님하고 또 공부도 이렇게 하면서, 아, 그래, 하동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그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하동에 살고 싶은데, 그거는 뭐 때문에 그런지 여쭈고 싶어요.
음. 어, 우리가 요 지금 하동에 왔다. 지금 십 몇 년?
십칠 년 됐어요.
십칠 년 됐는데 지금 내가 힘들다. 이러면 하동에 와서 내가 할 행동을 바르게 안 하고 살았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힘들어집니다. 어, 우리가 알고 살아야 되는 것들이 그런 것들. 이것도 인성교육이 되지 않았다 이 말이죠. 응? 어, 예를 들어서 내가 하동에 왔다라고 하면 처음에 와서 타지야. 타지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내가 아는척도 하지 말고 잘난 척도 하지 말고 도우려고도 하지 말고 여기를 배우려고 해라. 어, 내가 하동에 와서 살려면 하동을 배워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하동을 오기 전에 삼 년 동안 하동을 공부하고 왔던지. 어, 뭐 공부도 안 하고 여기 들러왔어. 그럼 내가 이렇게 해도 바치고 저렇게 해도 바치고 일로 가도 바치고 자동차 그건 아무 때나 가도 다 바쳐 이게. 이래 내가 이제 그때부터 조금 이제 막 위축도 되고 이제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힘든 게 시작이 되는 거죠. 원리를 몰라서 그렇대. 내가 그 지역에 갔다면 그 지역에 가서 삼 년 동안은 그 지역을 배우는 데 힘쓰지 어떤 것도 간섭도 하지 말고 어? 남들하고 친하려고 들지도 마라. 어? 어, 근데 이, 요 와가지고 남들하고 친하려고 엄청 했거든요.
네.
요거부터 꼬여버린 거라. 친하려 하지 마라. 네가 공부가 된 만큼 자동적으로 친해지는 거거든요. 어? 친해지는 거는 네가 친해지려고 해서 친해지는 건 억지로 한 거예요. 나중에 이것 때문에 또 뒤통수 맞고 이상하게 되고 이래갖고 또 상처를 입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하려고 들어서 하지 말고 할 게 내한테 오도록 만들어라.
뇌를 갖추고 있다든지, 이 지역에 왔다면 이 지역을 열심히 내가 여기 지역에서 바르게 살기 위해서 이 지역이 모르면 안 되니까 알려고 하는 공부를 한다든지, 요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일 년이 다르고 이 년이 다르고 삼 년이 달라지면서 이게서 이제 내가 확장성이 일어나죠. 이 지역을 많이 알면 아는 만큼 이만큼 내가 뭘 할 수 있는 확장성이 일어납니다. 이 지역을 모르면 요만큼밖에 모르면 여기에서 못 벗어나요. 원래가 못 벗어나는데 이렇게 하려고 뜨니까 받치는 거거든요. 아는 만큼이다. 어? 똑같은 거예요. 네가 대한민국을 잘 알면 대한민국에서 사는 거는 문제 없을 것이다. 어? 근데 대한민국을 모르니까 대한민국을 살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이 내가 좀 일본까지 내가 잘 안다. 그러면 일본까지 확장돼서 살 수 있는 게 이게 우리 땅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사는 땅. 응? 뭐 미국까지 확장이 됐다. 그럼 미국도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가기 전에 미국을 먼저 알고 가야지 미국에 살기가 좋아요. 모르고 갔다면 거기 가서 미국을 배워야 됩니다. 요렇게. 근데 이는 원리를 우리는 몰랐다 이 말이죠. 응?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은 이제 한 십칠 년 되고 나니까 막 이래도 바치고 저래도 아이고, 막 떠날까 막 이하고 있는데 떠날까 이하고 있으니까 바깥으로 이제 사람들을 인연을 주죠. 어? 이제 이제 요런 걸 원리를 알고 나면 이제 이야기는 또 달라요. 어? 어, 이제 밖에 나서 내가 여기에서 열심히 십칠 년 동안 열심히 나를 갖추었다면 지금 좀 시간 지나면 바깥하고 연결되게 돼가 있어요. 연결되면은 이 하동에 대해서 우수성을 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니까 내가 글로 떠나는 게 아니고 하동 사람이 저거를 돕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동이 빛나요. 너 때문에 하동이 좋아진다 이 말이죠. 다른데 이게 요렇게 되면 하동을 위해서 너는 무언가를 한 사람이죠. 의무를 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네 삶도 좋아지고 엄청난 삶이 달라지죠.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의무를 갖고 이 땅에 태어나고, 어, 어, 거기서 자라가면서 의무가 달라지고, 어, 이렇게 하면서 사람은 언제든지 의무를 가지고 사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항상 연법을 주는 거거든요. 그 연법에서 나는 의무를 행하라고 주는 거지, 네가 그걸 갖다 덕보라고 주는 게 아니고 의무를 행할 때 네 덕은 스스로 돌아오느니라. 네 덕은 그냥 챙기진다. 원래가 덕을 볼라 하지 않아도 보게 돼 있는데 의무를 행하려고 들지는 안 하고 내가 뭘 챙기려고 드니까 맨날 챙기가 조금 모았는데 뺏겨보고 모았는데 뺏겨보고 나중에 결국은 빈털터리가 돼가는.
응. 나중에 존중도 못 받고 존경도 못 받고 맨날 나는 욕심만 부리고 살다 보니까 지금 그 꼴이 나는 거죠. 응? 욕심이 뭔지 왜 잘못되는 거, 이 원리를 알아야 되는 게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인성교육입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는 이제 하동에 내가 와서 아, 이게 어렵다면 분명히 하동에서 내가 하는 걸 바르게 못 했을 것이다. 하동을 나쁘게 보면 안 되고 내를 지금 이제 저거 뭐 성찰할 줄을 알아야 되는 거야. 어? 그렇게 하면서 지금부터라도 조금이라도 내가 하동에 와서 내가 그렇게 못한 것을 반성을 하면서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하니까 어? 내 주위의 사람들이 달라지네. 어, 모든 내한테 일어나는 주위의 상황은 내한테로부터 변한다. 어? 네가 뭐 갖추게 하려고 안 그래도 갖춰줘요. 왜? 네가 그것을 바르게 하고 있거든. 그러면 이 자연의 힘이라는 게 그렇게 형성이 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내가 하려고 안 해도 돼. 바르게 해라. 바르게. 어, 그런 거지. 어, 그렇게 지금도 아직 안 늦으니까. 또, 또, 또 우리 하동에 또, 또 선배님 또, 또 인연이 되고, 어, 또 주위에 또 인연이 많이 돼서, 인자는 좋잖아요. 제법 좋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새로운 공부도 나누고 이렇게 하면서, 어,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빛나게 살 수 있는, 존중받을 수 있는 이런 삶을 또 우리 남편들도 또, 또 자기 일을 잘 하고 있으니까 나는 내대로 잘 해야지 남편의 뒷받침이 된다라든지 내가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으면 내 남편은 저절로 올라가요. 그럼 내 남편이 나를 존중하죠. 어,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주위에 존중받지 못하면 남편은 지가 가는 게 한계가 있어갖고 여기서 더 이상 못 차고 올라가요. 어, 이게 부부의 역할이거든요. 응? 남편이 어느 정도 가면 나도 어느 정도 따라가면서 나도 내 자리에서 내 일을 하면서 내 바탕에 존중을 받을 때 이 힘이 남편한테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내조라고 해요. 응? 어, 내조도 바르게 배워야 되지. 어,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것들도 남편한테 내가 이렇게 해갖고 뭔가 힘이 된 게 없다면 남편한테 내가 대접받을 생각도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응? 이해가 가요?
네.
어.